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농구 동호회에서 꼭 필요한 디지털 점수판을 저렴하게 마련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현재 시중에 판매되고 있는 디지털 점수판은 새 제품이 대략 오륙십만원 정도, 중고 제품이 삼십만원 정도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때문에 재정이 넉넉하지 못한 동호회에서는 선뜻 구매하기가 망설여지는 장비인데요. 피씨용 모니터와 스마트폰을 활용하여 기성품과 비슷한 효과를 갖춘 점수판을 만드는 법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필요한 준비물은 에이치디엠아이 포트와 내장 스피커가 달린 이십 인치 이상의 컴퓨터 모니터, 스마트폰, 그리고 이 두 기기를 미러링 시켜줄 스마트폰 무선 동글 세 가지가 필요합니다. 제가 쓰고 있는 모니터는 알파스캔 이십삼 인치 엘이디 모니터인데요. 화면에 스크래치가 있는 제품을 중고로 삼만 오천 원에 구매했었습니다. 농구 같은 경우는 공격시간 초과 시 부저가 울려야 하기 때문에 반드시 내장 스피커가 있는 제품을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와이파이 무선 동글을 연결하기 위해서 반드시 모니터에 에이치디엠아이 포트가 있어야 합니다. 무선 동글은 라이트컴에서 나온 제품을 구입했는데요. 이 년 전쯤에 삼만 오천 원에 구입했었습니다. 모델명은 에스티 공사오 와이파이 디스플레이 동글 또는 스마트폰 무선 엠에이치엘 동글이라고 표기되어 있습니다. 에이치디엠아이 연장 케이블로 무선 동글과 모니터를 연결하고 전원을 넣으면 모니터에 연결 준비 화면이 뜹니다. 무선 동글은 블루투스가 아닌 와이파이 통신으로 스마트폰과 연결되기 때문에 스마트폰의 와이파이 네트워크를 활성화시켜놔야 기기 간의 통신이 가능해집니다. 그런 다음 스마트폰 상단의 빠른 메뉴에서 Smart View라는 기능을 활성화시킵니다. 스마트폰 제조사에 따라서 명칭이 Smart View나 스마트 미러링 등으로 다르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 Smart View를 실행시키면 연결 가능한 디바이스가 화면 아래에 뜨는데 이를 선택하면 스마트폰과 피씨 모니터의 화면이 미러링 됩니다. 이 상태에서 스마트폰에 미리 설치해둔 점수판 앱을 실행시키면 모니터가 디지털 점수판으로 변신합니다. 점수 조작은 스마트폰으로 하며 대략 반경 오, 육 미터 이내까지 delay 없이 조작 가능합니다. 어플 스토어에 들어가 보면 여러 종류의 점수판 어플이 있습니다. 야구, 배드민턴, 축구 등 자신이 하고 있는 운동에 따라서 필요한 점수판 어플을 설치하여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 년 전 제가 처음 점수판 어플을 사용했을 때는 기능이 기성품에 비해 부족한 부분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최근에 나온 어플들은 이런 부분들이 많이 보완되었기 때문에 기성품과의 격차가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비싼 가격 때문에 점수판 구입을 망설이셨다면 이번 기회에 경제적이고 저렴한 스마트폰 점수판을 마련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Bradley, seven on the clock. Gasol trying to muscle on the D, and that's a nice.